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또 돌아왔습니다. 좀 빠른 텀으로 돌아왔죠, 이번엔. 그 이유는 일단은 제가 배틀파트너즈 상자를 일단 ASMR 한번. 이 상자를 어디서 발견했냐? 바로 우리 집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딱 하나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이 비닐조차 안 뜯은 이 상자를 빼가지고 아, 이거는 무조건 컨텐츠 각이다 하고 그냥 딱 집어왔죠. 제가 요즘 생각보다 약간 좀 포켓몬에 대한 사랑이 시들시들해졌나 싶었었거든요. 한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근데 요즘 다시 또 포켓몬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왔어요. 왜냐면 그 이삭 토스트 콜라보 건으로 제가 요즘 아침마다 이삭 토스트에 어플 깔아가지고 예약 주문해가지고 그거 먹으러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맛있는데 6,600원이면은 그 배지도 준다는 게 이게 가성비가 미쳤잖아요. 그래서 저 그거 약간 좀 시크릿 배지 뽑을 때까지 당분간 좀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너무 맛있던데요? 자, 그래서 배틀파트너스 상자 ASMR. 저 손톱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어느덧 카드를 모으다 보니까 그 카드에, 아, 이거는 서치가 되나 안 되나 한번 먼저, 일단 줄이 되게 얇아요. 거의 없는 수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이거는 좀 다른 거. 그냥 다 똑같이 생겼는데 다른 거. 그래서 다른 거 먼저 한번 까보고 똑같은 거는 그냥 나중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요즘 정말 진짜 바빠요. 몸이 거의 진짜 두 개여야 되는 수준? 이거는 일단은 보류 카드. 그리고 이거 카드 모으다 보니까 이제 어느덧 그게 없는 거예요. 앨범의 공간. 그래서 아, 내가 진짜 포켓몬 마스터에 가까워지고 있구나. 이걸 느꼈죠. 아, 그리고 요즘 제가 약간 또 엄청 잘 먹잖아요. 자꾸 여러분들이 젤리랑 만두가 괴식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같이 먹으면 괴식인 걸 내가 인정을 하겠는데 따로따로 먹었잖아요, 여러분. 따로따로. 젤리를 먹고 만두를 먹고. 그거는 괴식이 아니죠. 맛있는 걸 그냥 두 번 먹었을 뿐. 짜라란. 조심히 다뤄야 돼요. 판짱. 고래 왕자. 어, 뭐야? 뭐야? 이거 서치 안 되는데요? 그냥? 아, 참나 어이없어. 프리저.
근데 뭔가 이 배틀파트너즈 팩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뭔가 이 컬러 조합이 약간 좀 올드한데 귀엽다 해야 되나? 약간 좀 구식 같은데 귀여워. 여러분한테 어쨌든 제가 노출되는 부위가 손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손을 좀 예쁘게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흠집 나진 않았고요. 이것도 흠집 나면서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우와! 예쁘다. 이거 뭐지? 은벳? 은벳 AR이에요. 근데 너무 예쁜데? 진짜 만족짱, 만족짱짱맨. 이 노고치 완전 나다. 지금 노곤하게 바닥을 기고 있어. 근데 저는 그래도 되게 성격이 긍정적인 편이에요. 믿을지 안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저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힘들다는 이것도 살 보이면은 또 유튜버가 야하다고 할 테니까 살을 최대한 가리고 이 정도. 어쨌든 제가 지금 입은 옷 이렇게 입고 출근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대박이죠. 저 모자 쓰고 그냥 마스크 끼고 출근해도 거의 개발자. 진짜 아무도 뭐라고 안 함. 이런 개꿀 회사가 어딨노? 이런 말투도 쓰면 안 되나? 어쨌든 내가 왜 이렇게 내 채널에 영상 올리는데 이렇게까지 유튜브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되지? 갑자기 좀 현타가 오네요. 쪼마리. 어? 노고치 또 나왔네. 역시 나를 상징하는 카드인 게 분명히. 어? 오! 조로아? N의 조로아? 뭔가 두 명이 나와 있어요. 얘가 N이고 얘가 조로아인가 봐요. 나 이건 처음 본다. 근데 뭔가 은빛이 더 이쁜데. 개인적으로. 근데 이게 한 상자를 까면 AR이 몇 장 나오고 막 SR은 있고 없고 막 그런 거 아시는 분 있나요? 근데 뭐 그거 그냥 까면 다 나오겠지 뭘 미리 알 필요가 있나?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지 뭐. 언젠간 정답을 알게 돼 있어. 오! SR이다. SR 카드팩이 아무 선이 없었던 거에서 SR 나왔다. 조로아크. N의 조로아크. 와, 이게 다 떡잎이래. 떡밥 회수. 이게 AR이니까 SR도 관련 있는 걸로 나왔네. 근데 이거 좋은 건가요? 이 SR? 뭔가 멋있는데. N이라는 애가 좀 멋있다. N의 조로아크랑 N의 조로아 이렇게 뽑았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도 뭔가 좀 먹으면서 할까 했는데 저 이거 까는 영상 이거 지금 한 10시쯤 찍고 있거든요, 밤. 이거 다 찍고 나면 저 그대로 그냥 침대에 기절 예정이라 이것도 약간 렘 수면 상태에서 레알 그냥 충동구매. 프리저다! 미친. 개 이쁘다 이거. 개 이쁘다. 와, 진짜 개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쁜데? 아싸! 아싸! 이래서 다들 이 카드를 사는구나. 진짜 만족도 미쳤다. 존예 보스다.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진심 말투거든요. 구라 아니고 진짜 찐텐이 이건데? 이제 제가 일을 할 때도 제 위에 상사분이 수빈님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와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고는 사실 제가 리액션이 막 근데 그 상사분이 어쨌든 일본인이셔가지고 すごいね! 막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뭐 리액션 한 것처럼 보이시려나. 어쨌든 너무 실망하시더라고요. 제 리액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계속 은벳이랑 조로아만 지금 한 세네 장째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러분 꿀팁인 것 같아요. 이거 좀 약간 좋은 카드는 항상 이렇게 일반 카드에서 떡밥이 나와요. 이 떡밥이 결국에 내가 뽑게 될 카드랄까? 어쨌든 나의 리액션은 그게 진심인데 어떡하라는 건지 정말. 나도 막 요즘 유튜브 릴스에서 그것도 유행하잖아요. 치키짱 하이 나니가 스키 이거. 근데 약간 좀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일본 사람들이 텐션이 좋아. 1텐을 따라갈 수가 없어 내가. 아, 배고파서 말이 점점 말이 점점 느려진다. 이거 솔직히 남은 카드 다 일반 카드인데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기는 볼 텐데. 루가루얌, 가루암, 루가루암. 분명 근데 저출산 시대라고 했는데 한 10년만 존버하면은 어차피 신입 뽑을 인력 없어가지고 그냥 다들 합격시켜주는 그런 현상 나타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 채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약간 존버 메타로 약간 경력 계속 쌓기 어때요, 여러분? 어차피 존버하면은 젊은 층이 없으니까 나를 쓸 수밖에 없다. 이런 마인드. 역시 난 천재야.
아하하. 이만 깔게용. 이거 어차피 너무 많은데 이거는 그냥 제가 심심할 때 까거나 선물용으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런 ASMR도 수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지금 쿠팡에서 슬리브 주문을 해야 돼가지고 1종 보관밖에 못하는 상황입니다. 조심조심 조심조심. 초코민도 효리모 아나타 짱 하이 따라따라따라따라따. 아, 배고파. 진짜 이 시간만 되면 배가 미친 듯이 고파 그냥. 재밌는 썰 없나? 재밌는 썰, 재밌는 썰, 재밌는 썰. 재밌는 썰이 없네. 아, 진짜 썰 좀 준비해 와야겠다. 어때요? 이거 썸네일 써야지. 배틀 파트너즈랑 같이. 좋았어.